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홀로서기 한답시고 옥탑방에 자취할 때 이야기니 지금으로부터도 벌써 십오 년이나 더 지난 이야기네요. 지금은 결혼도 하고 한 집안의 가장으로 마누라 하나만 바라보면서 책임감 있게 살고 있지만 저는 정말 여자라면 사족을 못 쓰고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오히려 그때 놀 만큼 놀아서인지 지금의 가정에 충실한 사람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그 중에서도 옥탑방에서 만난 지금의 마누라를 얻기 전까지 저와 가장 오랜 인연을 해온 누님과의 이야기를 한번 써볼까 합니다. 대학교를 졸업하면서 서울에서 취직 한번 해보고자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고 고시원을 전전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고시 공부를 안 해도 고시원 구하는데 어려움은 없었기 때문에 문제는 없었는데 제 개인 공간도 없고 비좁은 단칸방 생활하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취직을 하고 나서 집을 옮기려고 했는데 계속되는 고시원 생활에 지쳐서 아르바이트를 하나 구해서 돈을 모으게 되었고 돈이 모이자마자 옥탑방을 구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대중교통하고는 조금 멀어지게 되어서 힘들기는 했지만 그래도 고시원 단칸방 생활하는 것보다 옥탑 생활하는 게 더 좋았습니다. 보증금에 월세도 저렴한데 방이 조금 허름하더라고요. 대중교통 타기에도 거리가 애매하게 멀어서 조금 별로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방을 나오면서 저는 이 집을 계약하게 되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바로 그녀였습니다. 그때 그녀를 처음 만났어요. 아직 초여름이라 봄바람이 차가운 느낌이 날 정도로 불고 있는 데다가 옥상이라 그 바람도 엄청 차갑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마치 한여름인 것 마냥 쪼리를 끌고 옥상에 올라와서 담배 한 대를 피고 있는 그녀를 처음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햇빛에 그을린 듯한 살짝 가무잡잡한 피부와 금발이 아직 되다 못한 연한 갈색 머리를 하고 있는 그녀였는데 정말 헐리우드 영화에서 샤론스톤이 다리를 꼬면서 담배를 피고 있는 장면이 바로 떠오르게 할 정도로 퇴폐적인 매력을 가진 그녀였습니다. 집주인분에게 저분은 누구냐고 했더니 이 층에 세들어 살고 있는 아가씨라고 하더군요. 옥상에서 계단을 내려오면서 저는 고민도 하지 않고 그 집에서 살기로 마음을 잡고 계약을 해버렸습니다. 곧바로 계약을 하고 이사를 왔는데 계약서에서 읽지 않은 부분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옥상 공간을 그 집에 사는 사람들이 공유하는 것이었어요. 옥상에 장독대들이며 화분 몇 개로 채소 같은 걸 키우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오며 가며 옥상에 자주 들렀다 가더라고요. 덕분에 집안에 있어도 옥상에 사람들이 드나드는 소리를 들어야 해서 조금 보안상으로는 취약하지 않은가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옥상으로 올라와서 담배를 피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르는 사람들이 제가 혼자 사는 집 앞에 왔다 갔다 하면 불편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녀라면 언제든지 옥상에 드나들어도 문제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여차하면 그녀와도 친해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세대 주택으로 옥상이며 이 층, 반지하까지 해서 세를 줄 수 있는 방은 전부 다 세를 줄 수 있게 해놓은 상황이라 그 주택 안에 사는 사람들이 꽤 많았어요. 옥상 공간을 공유하는 거라 그 집에 사는 사람들은 옥상에 다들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었고요. 제가 옥탑방에서 살게 되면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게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옥탑방의 로망이라도 할 수 있는 밤바람을 맞으며 야외에서 구워먹는 삼겹살에 소주 한 잔이었죠. 드디어 그 꿈을 이룰 수 있게 되었다는 생각과 좀처럼 보기 힘든 이웃과 한 건물 안에 살게 되었다는 생각이 제 몸을 떨리게 했습니다.
집주인 아저씨에게 옥상에서 야외 취사 같은 걸 해도 되냐고 물었더니 옥탑방 구하는 사람들마다 꼭 물어본다고 참 신기하다고 하시면서 불안하게만 조심하면 문제없다고 흔쾌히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사 온 첫날에 바로 정육점에 가서 고기 몇 근을 사다가 고기를 굽기 시작했습니다. 밖에서 먹는 삼겹살 맛은 제가 예상한 것보다도 훨씬 맛있었습니다. 밤바람도 솔찬히 불고 옥탑방이 주는 분위기 또한 남다르더라고요. 어둑어둑한 바깥에 이 집 저 집에 불이 들어와 있는 게 한눈에 보이니 가슴도 뻥 뚫리고 기분이 아주 좋더라고요. 한창 고기를 구워 먹고 있는데 계단 쪽에서 인기척이 들리더라고요. 바로 그녀였습니다. 그녀와 눈이 마주쳐서 인사를 했는데 그녀는 처음 보는 저를 아랑곳하지 않고 제 인사에 대충 고개만 까닥이고는 옥상 구석으로 가서 담배에 불을 붙이더군요. 고기 구워 먹는데 담배 연기가 제 쪽으로 불어오니 조금 무례하다는 생각도 들었고 역시 여자와는 인연이 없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괜히 여자 하나만 보고 이사 오기로 정한 건가 하는 생각이 들어 후회가 되기도 했지요. 그래도 고기 맛 하나만큼은 일품이라 그런지 그걸로 위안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한참 고기를 맛있게 먹고 있으니 그녀의 흥미를 돋았나 봅니다. 그녀는 언제 저를 봤다고 제 쪽으로 성큼성큼 다가오더니 맛있냐고 물어보면서 자연스럽게 제 옆으로 와서 앉더라고요. 사실 혹시나 그녀를 마주치면 고기를 같이 먹자고 할 생각에 넉넉하게 사온 상황이라서 그녀의 앞서기 거부감이 들지 않고 오히려 좋았습니다. 그녀는 자연스럽게 고기에 술이 빠질 수 있냐면서 잠깐 자리를 비우더니 집에 있던 걸 가져왔는지 소주 몇 병을 들고 다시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밤바람 별빛이 내려쬐는 낭만적인 분위기에서 그녀와 소주 한 잔 기울이면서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남다른 그녀의 첫인상 때문에 뭐 하시는 분이냐고 조심히 물어봤어요. 그녀는 춤추는 게 너무 좋아서 성인이 되자마자 브라질로 혼자 넘어가서 춤을 배우다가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돌아오게 되었다고 설명하더라고요. 거기서 칠 년을 살게 되면서 가정도 꾸리고 아이도 있었다고 하는데 치안도 한국처럼 좋지 않은 데다가 남들에게 말하기 어려운 사정도 있어서 아이고 남편이고 전부 다 포기하고 얼마 전에 혼자 귀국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사실 제가 무슨 말을 더 이어가겠어요. 저의 괜한 질문에 분위기가 급가라앉아서 할 말이 없어서 외국에서 오래 살았으니 브라질 말은 잘 아시겠다고 하니 그녀가 지금 뭔 소리를 하고 있는 건가 하는 표정으로 얼굴을 잔뜩 찌푸리며 쳐다보더라고요. 하여튼 엉성한 제 덕분에 둘 사이의 대화도 끊기게 되고 여간 뻘쭘한 상황이 아니었는데 그녀가 분위기를 환기시키려고 한 건지 집주인 아저씨 텃밭에서 상추 좀 뽑아와야겠다고 하고 일어나더라고요. 멀리서 상추 심어놓은 화단 앞에 쪼그려 앉아있는 그녀를 보는데 반바지를 얼마나 조그만 걸 입었는지 쪼그려 앉으니까 골이 다 보이더라고요. 괜히 침이 나오는 것 같아서 빈잔에 소주를 채워서 꿀꺽 삼켜버리고 눈을 둘 곳이 없어서 그냥 그녀가 있는 집주인 아저씨 화분 앞으로 저도 자리를 옮겼습니다. 상추라고 하니 뭐 시장에서 파는 잘 익은 상추를 생각했는데 이제 이파리가 겨우 올라온 건지 새끼손가락만 하더라고요. 괜히 덜 익은 상추 서리하는 것 같아서 이거 먹어도 되는 거냐고 그녀에게 물어봤는데 이 정도면 적당히 커다랗다고 먹어도 된다고 자신있게 대답했어요. 그 말에 저는 상추를 못 먹을까봐 물어본 게 아니라 집주인 아저씨 건데 이래도 되냐고 물어봤지요. 그녀가 바닥에 털썩 주저앉더니 배꼽을 쥐고 웃으면서 집주인 아저씨는 자기한테 반해 있으니 걱정을 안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집주인 아저씨를 잘 구워 삶아둬서 자기는 집세 낼 때가 되면 옷도 일부러 짧게 입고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그녀는 차가운 첫인상과는 다르게 굉장히 쾌활하고 재밌는 성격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녀와는 날이 갈수록 가까워지게 되었고 그녀도 틈만 나면 제 옥탑방에서 하루를 지내고 갈 정도의 사이가 되었어요. 언젠가 거사를 치르고 제 팔을 베고 누워있는 그녀가 다른 건 몰라도 우리 사이를 집주인 아저씨한테 들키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집주인 아저씨가 무슨 대학교 기숙사 사감도 아니고 무슨 말을 하는가 해서 대수롭지 않게 넘겼는데 어느 날 아르바이트가 끝나고 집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집주인 아저씨 집에서 머리가 헝클어진 채 나오는 그녀를 보고 그게 무슨 뜻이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녀와 결혼을 한다거나 그런 생각까지 한 건 아니지만 왠지 모르게 배신감이 느껴지기도 하고 더럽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군요. 그렇게 그녀와는 조금씩 멀어지게 되었고 어느덧 시간이 지나 옥탑방 계약을 연장하지 않고 저는 새 보금자리를 찾아 떠났습니다. 그녀와는 그렇게 영영 이별하게 되었지요. 아직도 가족들하고 캠핑을 가거나 해서 밖에서 삼겹살을 구워 먹을 때면 옥탑방에서 혼자 살던 그때가 떠오릅니다. 돼지기름이 타오르면서 바깥 공기와 함께 어우러지는 냄새를 맡을 때마다 그 시절이 떠오르고 그녀가 생각납니다. 그녀가 저한테 다른 마음이 있어서 그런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또 한편으로는 제가 그녀의 뭐라도 된 줄 알고 유치하기 짝이 없는 질투를 했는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이렇게 잘 지내고 있고 아무 걱정 없이 살고 있는 지금 십오 년이나 지났는데 그녀는 어디서 뭘 하고 살고 있는지 특히 밖에서 삼겹살을 구워 먹을 때마다 그녀가 떠오르고는 합니다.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롭고 흥미로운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